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또, 어, 오늘 또 찬양으로, 어, 또 수고하신 우리 찬양팀과 또 우리 전도사님, 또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시간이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이제 시월이 다 오니까 해가 좀 빨리 집니다. 이제 시월인 다음 주부터는 일곱 시에 예, 우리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하시고 좀 일찍 나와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시간을 또 우리 유튜브에 또, 어, 카톡에 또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 적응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예, 근데 먼저 나와 또 기다리고 있는 여러 사람들의 그런 것들도 또 생각하셔서 시간을 좀, 어, 어, 어기지 않도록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어, 또, 아, 지, 지난번에 우리 그, 저, 조윤희 선생님, 어, 나와셔서 저희들에게, 에, 이 전교조를, 어, 상대로 해서 또 이렇게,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그것을 보고 많은 분들이 우리도, 어, 눈물도 나고 또 이 현실 앞에 우리가 많이 또 절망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또 그분의 또 깊은, 어, 수고에 또 우리가 감사의 마, 어, 말씀도 또 드렸고, 또 서울 쪽에도 여러 가지 또 이제 사무실도 뭐 구한다 하셔서 또 우리가 저희들이 또 여러 어떤 루트를 통해서 알아봐 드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또 좋은 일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네. 또 그에 맞서서, 어, 다음 주에는, 예, 민노총 태동에 삼파역을 했던, 예, 노조 사무총장이신 김준용 선생님께서, 어, 내려오실 겁니다. 내려오셔서 지금 민노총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들, 또 지금 어떻게 하면 이들을 이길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 이분이 이 민노총을 세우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주 잘 아십니다. 예, 또 이분이 또 무척 바쁩니다. 예, 지금 또 시월 달에 민노총이 또 이제 그 아주 뭐, 어, 이 체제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그런 또 데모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데 그에 맞서서 또 하기 위해서는 이분이 너무너무 바쁘신데, 예, 또 어떻게 또 오신다고 하셔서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또 전파하셔서 이런 이야기를 직접 듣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방송으로 듣는 것도 또한 뭐 안 듣는 것보다는 훨씬 좋지만은 직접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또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대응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어떤 이런 길들도 찾게 해주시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 모시고 오셔서 같이 이야기를 듣고 또 우리가 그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예, 힘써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또 또 조윤희 선생님께서 어, 이렇게 지난, 지지난주에 이제 오셔서 저희들에게 책을 한 열 권 어, 보내오셨습니다. 잠깐만요. 예, 책 제목이 경쟁 없는 교실엔 경쟁력이 없다라는 책 제목, 책 제목인데, 조윤희 선생님께서 직접, 예, 이제 이 쓰셨는데, 여러분, 어, 여기 꼭 필요하신 분들 한 열 권 정도 내려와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주변에 있다고 판단되시고 또 학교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어, 오늘 한 아홉 권 정도는 드릴 수 있고, 또, 또 이제 말씀해 주시면은 또 우리 요청해서 또 좀 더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일들을, 이런 책들도 보고 우리가 그런 또 지식도 쌓고 현실도 보고 해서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어, 주변에 그런 분들이 또 계시면 꼭 추천해서 읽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예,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지금 우리 저 국민혁명당에, 어, 우리 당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전국적으로 행하고 있는데, 뭐 지금 정규 있는 언론에서는 전혀, 어, 언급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같이 뜻을 같이 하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백성들이 다 가입할 수 있도록, 또 주변에 있는 분들도 또 가입하지 않는 분들을 독려해서 다 가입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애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장로님, 요번에 저 시월 이일 날은 어떻게 하시죠? 어, 서울로 갑니까? 예. 시월 이일 날 이제 또 요번에 이제 서울로, 어?
시월 이일.
시월 이일 날, 예, 서울로 올라가실 건데, 여러분들 올라가시, 어, 시간이 되시면 좀 어렵더라도, 어, 또 별도로 또 카톡방으로 한번 광고를 드리겠는데, 여러분들, 어, 다 올라가셔서 우리 그곳에서 한 곳에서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어떤 이 저력을 보여주셔서 저 악한 자들이 우리들을 건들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런 어떤 저력을 보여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또 거기에 동참해서, 어, 기도로 우리가 그들을 대항할 수 있도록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중간에 한번 그런 방법들을 카톡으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우리 저, 어, 자유정의티비가 이제 계속 우리들을 이렇게 해서 이 저 뭐 알리고 있는데, 이게 바르게 하는 일에는 이 악한 정부가 자꾸 이 유튜브를 파괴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폭파되고 이래가지고 자꾸 안 알려지고 있고 자꾸 흐려지고 있는데, 아, 예, 여러분들 저 뭐고 여기에 꼭 오늘 또 저녁에 이게 끝나고 나면은 전체도 올라가고 각 분야별로 이제 기도의 시간 뭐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꼭 보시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래서 이게 많이 구독료, 어, 구독이 올라가야 또 정상적으로 이게 이제 방송이 송출되게 되는데, 예, 이게 다 우리의 어떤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것들입니다. 다 우리의 일들이니까, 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자녀들한테도 또 이야기해서 다 올려, 이 조회수가 많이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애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특별히 어, 오늘 특별하게 또 하나, 어, 한 분을 우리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도 나왔는데, 어, 우리를 위해서 같이, 에, 애쓰실 우리 간사, 예, 어, 김조은 우리, 예, 우리 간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한번, 예, 나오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지금 대학생인데, 아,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있고요. 또 이제 또 많은 분들을 또 한 번씩 한 번씩 또 친구, 친구들을 또 데, 어, 데리고 또 이런 일에 또 같이 동참할 겁니다. 여러분들, 어, 미리 나와서 또 준비하고 또 치, 뭐 이렇게 또 정리하는 일에 또 같이 우리 간사로 또 섬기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뭐 또 적을 일 있으면 적고 이런 어떤 일들을 할 터인데, 여러분들 만나면은 다 우리 자녀들입니다. 예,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좋은 말들도 우리들에게 해주셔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예, 해주시면 고맙겠고, 어, 오늘, 어, 이제 나왔으니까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바로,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아, 아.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교육대학교에 재학 중인 김조은입니다. 이번에 홀리파워의 청년간사로 섬기게 되었는데 이 시간을 통해 올바른 역사의식을 가지고 기독교 세계관으로 철저히 무장돼서 후에 바른 걸 가르치는 참다운 교사가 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홀리파워의 부흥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또 요구에 또 응해 주시고 이렇게 또 나와서 애써 주셔서 참으로 감사하고 어, 늘 어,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오늘 특별히 또 저희들에게 이 간식을 어, 저희들 제공해 주신 우리 전복 집사님, 예, 우리들에게 오늘 간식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하는 표현으로 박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혹시 집사님 뭐 다른 광고 빠진 거 있습니까?
한 사람은 신고하시고 사진 찍으신지 하세요.
예. 아, 그리고 오늘, 예, 처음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어, 몇 분 계시는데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같이, 어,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어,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주